유로리프트라는 클립을 걸어서 하는 개인 개원가에서 하는 게 있거든요. 그게 비급여에 수백만 원, 거의 1000만 원 가까이 들어가지고 자기가 전립선 암인데도 그런 시술을 받고 오는 거예요.
그건 좀 아니지 않나요, 교수님?
그게 이제 문제예요. 네.
암인데 왜 그 시술을 받?
암인데 암을 적절하게 진단하지 않고 그런 시술을 받고 오는 거예요. 나중에 조직검사, 혈액검사를 해보니까 PSA가 막 수백 된 거예요. 그런 환자들이 저한테 온 경우도 몇 분 계시고요.
그럼 이제 전형적인 전립선 비대증이 진단될 경우에 치료는 어떻게 진행이 됩니까?
네. 전립선 비대증 약물들이 굉장히 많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혈압약, 당뇨약 드시는 것처럼 하루에 약 한 가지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보통은 이제 주무시기 전에 하루 한 알, 혹은 주간에 하루 한 알 드시는 약물요법부터 시작해서, 이 약은 전립선 요도와 방광 입구를 열어주는, 누르는 힘을 완화시키는 근이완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변 줄기가 약하다든지, 그 다음에 소변 시작하기가 힘들다든지, 소변 보고 난 뒤에 잔뇨가 많이 남는다든지 이런 증상을 완화시키는 1차 약물 요법으로서 알파 차단제를 적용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급박뇨가 또 주증상이 있는 분들은 다른 약물 하나를 추가로 병용요법을 이용해 가지고 적용하게 되고요. 이렇게 약물 치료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환자가 호전되지 않고 오히려 더 증상이 악화된다든지, 혹은 갑자기 소변이 막혀가지고 불통이 생겨가지고 도뇨를 해야 되는 경우, 응급실에 오셔야 되는 경우, 그런 경우가 발생한다든지, 혹은 2차적으로 방광 내 결석이 생기는 경우, 그 다음에 혈뇨가 너무 심한 경우, 그 다음에 전립선 비대증 때문에 너무 방치돼 가지고 너무 오래되면 압력이 신장, 콩팥까지 전달이 되어 가지고 신장 기능이 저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전립선을 부분적으로 절제하는 수술적인 치료를 하게 됩니다.
약물 치료를 잘 받으면 대부분의 환자들은 그 증상이 많이 완화되나요?
네,
생활이 좀 편안해질 정도로?
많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제 전립선 비대증을 간과하지 마시고 방치하지 마시고 약을 드시라고 하는 이유가, 일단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약물 치료로 인해 가지고 많이 좋아지십니다. 특히 좋아지는 증상이 이제 폐색 증상, 막고 있는 거를 완화시키기 때문에 소변 줄기가 좀 시원해지고, 그 다음에 소변 시작하기가 편해지고, 그 다음에 소변 보고 난 뒤에 잔뇨가 적기 때문에 자주 보시는 거, 이런 증상들이 좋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체 전립선 비대증 환자 중에서 수술적 치료법이 필요한 분은 몇 퍼센트 정도 될까요?
네, 일단은 1차 치료는 약물요법으로서 계속 이제 진행을 하는 거고요. 결과적으로 한 20, 30%의 환자분들이 수술적인 치료를 받게 되는데, 요즘에는 전립선 비대증 역시 수술요법들이 굉장히 조금 덜 침습적인 치료로 많이 이제 전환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전립선 비대증은 완치하는 병이 아니라 조절하는 병이라고 말씀드렸고, 연세가 드시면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약을 처음에는 한 알, 두 알, 세 알까지 드셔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고, 그 약물 복용을 남은 여생 오랫동안 하셔야 되거든요. 나는 이렇게 지루하게 약을 먹고 싶지 않다. 그리고 약을 드심으로써 좋아지는 증상보다는 더 확실한 증상의 호전을 원한다. 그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한테는 수술로서 호전시킬 수 있는 정도를 정확하게 상의를 해서 전립선 비대증 많이 심하지 않는 분들도 수술적인 치료를 요즘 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 얘기는 조금 젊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치료를 한다는 얘기처럼 들리는데 맞나요?
예, 여기서 말씀드리는 젊은 분들은 이제 진짜 젊은 분들하고 좀 다릅니다. 한 50대가 이제 젊은 분이시거든요. 60대 초반 이런 분들도 이제 요즘 수술적인 치료를 적극적으로 검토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 근간에는 전립선 비대증의 수술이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다는 겁니다. 이제 내시경으로 도려내는 치료에다가 레이저 치료, HoLEP, UroLift 여러 가지 치료들이 많이 개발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덜 침습적인 치료를 많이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치료가 요즘 적극적으로 좀 적용되고 있는 그런 분위기를 감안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덜 침습적이라는 것은 수술법이 좀 더 간단하고 그런 걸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예, 입원 기간도 짧고 출혈량도 적고, 왜냐하면 전통적인 전립선 비대증 수술은 내시경이 들어가서 전기칼로 우리가 전립선 일부를 전립선 요도 안쪽에서 대패질 하듯이 파내는 거거든요. 좁아져 있는 거를 파내는 거예요. 전기칼로. 그러니까 어떤 장기를 이제 혈관을 결찰해서 드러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절제면에서 바로 피가 막 쏟아지는 거죠. 그런 피가 나는 상황에서 계속 이제 파내는 그런 수술을 해왔던 게 전립선 비대증 내시경 절제술이거든요. 요즘에서는 레이저를 이용해 가지고 딱 본을 떠가지고 이렇게 이제 드러내는 HoLEP, 그 다음에 수술적인 거를 가하지 않고 어떤 결찰술이라고 해서 전립선에 클립을 걸어가지고 쫙 당겨가지고 그 좁아져 있는 전립선 요도만 조금 넓히는 거예요. 조금만 넓히더라도 환자분의 느끼는 증상은 굉장히 좋아지는데, 적절하게 적용해야 될 대상들이 있습니다. 너무 심한 전립선 비대증은 그런 걸 할 수가 없어요. 한 중간 정도 아니면 초기, 중정도의 전립선 비대증이 있는 경우에는 이런 클립으로 결찰을 하는 그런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항상 문제가 되는 거는 너무 무분별하게 시술하는 거, 그 다음에 환자분들이 신문이라든지 잡지라든지 혹은 인터넷을 보시고 큰 수술을 안 해도 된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강력하게 그걸 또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중요한 거는 본인한테 맞는 시술을 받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술을 결정할 때는 한 군데 가서 결정하지 마시고 본인의 생각과 전문가의 의견을 다 이제 서로 충분히 상의를 해서 자기 생각과 좀 다른 경우에는 또 2차 의견도 또 한번 구해 보시고 조금 신중하게 판단을 하는 것을 좀 강력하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수술 방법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혼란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방법이 본인한테 가장 좋은지는 충분히 의견을 들어보고, 그 다음에 본인이 바라는 것도 충분히 제시를 해서 충분히 상의하고 난 뒤에 결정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 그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만족하지 못하면 약을 또 먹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혹은 수술하고 난 뒤에 만족을 못하고 수술로 인한 합병증 때문에 더 힘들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는, 그 다음에 각각의 시술이라든지 수술이 갖고 있는 합병증을 충분히 이해하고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암 수술은 내가 암 환자이기 때문에 암 치료를 위해서 이런 힘든 수술을 받아야 되고 어떠한 정도의 희생은 감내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양성질환은 달라요. 우리 성형수술 잘못해가지고 만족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큰일 나잖아요. 전립선 비대증 역시 물론 증상이 심하고 힘든 병이지만 암이 아니기 때문에 환자분 본인이 만족하고 싶은, 요구하는 정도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시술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각각의 그런 것들을 다 충분히 검토해서 방법을 결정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급여가 안 되죠? 라는 걸 여쭤보고 싶은데.
급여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내시경 전통적인 수술은 당연히 급여가 되죠. 거기에서 발달된 홀랩이라고 하는 레이저 수술 당연히 급여가 됩니다. 그리고 급여가 안 되는 수술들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그래서 무분별한 시술이 분명히 생기는 부분들이 있고, 전문가 단체인 저희 학회 내에서도 이런 정화 작업이 있어야 된다고 냉정하게 얘기하시는 교수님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 비용, 수술하고 난 뒤에 만족할 수 있는 정도, 그 다음에 수술하고 난 뒤에 원하는 정도, 이런 것들을 분명히 표현을 하시고 그 전문가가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하시고 수술 방법과 시술 방법을 결정을 하시고, 비용 역시 중요합니다. 고비용, 아주 비싼 급여가 안 되는 시술을 받고 난 뒤에 만족을 못 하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굉장히 아쉬우시겠죠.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단순하게 덜 침습적인 치료라고 생각해서 덥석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충분히 설명을 들어보시고 본인의 뜻도 말씀해 드리고 충분히 상의를 해서 결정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